The clock is ticking. The world is slowly sinking.
안녕하세요. 청하입니다. 이번에 걸작 떡볶이 치킨의 모델이 되어서 여러분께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반가워요. 어, 제가 평소에 이제 치킨도 좋아하고 떡볶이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걸 우리 팬분들도 알고 많은 분들이 알게 되어서 <laughs> 어, 하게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어, 제가 평소에도 꼭 떡볶이 먹을 때는 아, 치킨도 먹고 싶다. 뭐 치킨 먹을 때는 떡볶이도 먹고 싶다 였는데 걸작 떡볶이 치킨에서는 이렇게 같이 맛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편리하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조합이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걸,
걸작 떡볶이 치킨은 작품 같은 맛이다.
작.
<laughs> 떡볶이랑 치킨이니까요. 치킨볶이. <laughs> 괜찮은가요? 우선 제가 걸작 떡볶이 치킨의 모델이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촬영 내내 <laughs> 먹고 싶었는데 참느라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팬분들한테 저녁 메뉴 추천을 자주 하는데 오늘은 자신 있게 걸작 떡볶이 치킨을 추천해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계속해서 걸작 떡볶이 치킨과 청하의 케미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